노선에 따라서 시세가 좀 많이 움직이는데 이 GTX-D 노선이라는 거는 너무나 좋은 노선이라서 검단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장의 강남역, 8정거장.
그럼 한 30분 안에 갈 수 있는 거 아닐까요?
네, 그러니까 강남역까지 검단에서 출퇴근도 할 수 있고 기존의 뭐 계양역을 통해서 여의도나 마곡도 출퇴근할 수 있고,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부동산 직주 근접이라는 것은 거리로도 따지지만 시간으로도 따져야 되잖아요.
시간이 돈입니다.
네, 시간이 돈이잖아요.
네네.
그런 차원에서 이 신검단 중앙역 쪽이 규제에서도 빠졌고,
교통호재 있습니다. 그리고 신축발이 아주 있습니다.
그리고 신축,
대단지들이 많습니다.
대단지,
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다 끼고 있습니다.
초중고,
뭐 역세권, 대단지, 신축, 교통호재.
신검단 중앙역 임장을 한번 가보십시오.